네, 이제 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 미교론 첫 번째입니다. 어, 기본서 꼭 같이 보시고요. 심화서 함께 보겠습니다. 일단 심화서 첫 페이지 미교론 역사입니다. 일단 요거 보기 전에 우리가 잠깐 좀 볼 것이 있어요. 이거 내일 보여드릴 자료입니다. 아, 내일 기출 분석 및 확산할 때 보여드릴 자료인데 오늘이 미교론이니까 잠깐만 좀 볼까 해요. 어, 내일 좀 더 자세히 좀 얘기할 수 있겠죠. 어, 이렇게 보시면 어, 교육과정평가원에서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어, 미술교육 이론에 대해서는 이런 거를 시험 문제 내겠다. 아, 요게 이제 평가, 어, 미술과 평가 영역, 평가 내용 요소, 요소 상세화라고 해서 어, 미술 임용고시 평가 영역, 미술교육 이론 및 사상이 한 영역이에요. 음, 요 영역이 대체로 열여섯 개에서 스물두 개 됩니다. 보기에 따라서. 여기에서 여, 내용 요소를 요 중에서 시험 문제를 내겠다는 거예요. 이건 평가원에서. 그러면 미술교육 사상을 낸다는 거지. 그러면 표현기능, 창의성, 이해를 넘어서서 이제 다문화, 그 다음에 시각문화, 포스트 모던, 그 다음에 사참, 음, 이런 것들. 사회 정서학습 요즘 나온 트렌드. 이런 걸 내겠다는 거예요. 이거 내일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 미술교육자. 아, 그야말로 로엔펠드, 맥피, 아이스너, 던컴 이런 사람을 내겠다는 거예요. 요거에 대한 이해, 이해, 이해. 하나 물어볼까요? 애플랜드가 제시한 평가 방법의 명칭 혹은 수업 방법의 명칭은? 대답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혼자 수업하고 있어요. 어, 이제 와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지만 인강생 여러분, 직강생이 없어요. 애플랜드가 얘기했던 수업 내지는 평가 방법의 명칭, lattice 모형. 이건 이제 얘기할 줄 돼야 돼. 삼월에는 이런 거 얘기해야 돼. Lattice 모형. 그게 바로 이해예요, 이해. 좀 더 쉬운 걸로 갈까요? 로엔펠트가 얘기했던 미술 표현, 발달 유형 세 가지. 시각형, 촉각형, 중간형 이거예요. 그걸 이해라고 그래요. 음. 그 다음에 역사적 배경. 그치? 그러면 십구 세기 표현기능 중심, 미국 공교육, 만, 미니피 이런 사람들, 푸얼 이런 사람들. 시대적 변화, 천구백이십 년대 재건주의, 재건주의 관련된 프로그램, 오아토나 프로젝트를 아는지를 물어본다는 거지. 이게 시험 문제예요.
미술교육의 제이론, 요즘 많이 들어오고 있는 거. 지속 가능 어, 미술교육론 이런 거, 사회 정사학습 이론, 사회 참여 이론 이런 거. 최근 동해 또 그런 거죠. 동일하게. 그리고 이제 목적과 목표. 자, 조금 더 어려운 문제지만 이미 나왔던 기출문제. 맥피, 다문화 미술교육의 목표, 맥피, 방법, 이제 이런 거 공부하셔야 돼요. 이거 십칠 학년도 기출문제예요. 어, 이런 거 하셔야 돼요. 이런 거를 삼월 달에 끝낸다. 삼, 사월 달에. 우리는 미교론이니까 삼월 달에 끝낸다. 자세한 건 내일 더 보시고요. 한 페이지만 더 볼게요. 내일 좀 더 자세히, 동일한 화면이겠지만 이천십사 학년도부터 작년까지 이십사 학년도까지 총 십 년 동안 보시면 미술교육의 역사, 오늘 배우는 거 이렇게 쭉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여기 지금 박물관도 있죠. 요 중에서 무엇이 나온지 확인해 보시면 아주 재미있는 걸 내일 발견하게끔 해드려요. 음. 여기가 이십사 학년, 이제 여기 올해죠. 여기 올해 어떤 것이 나올 건가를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고 저랑 연구해서 체크업을 해야 되겠죠. 어쨌든 작년에 에플랜드 프리드먼 미교론으로 보자면 이렇게 나왔어요. 물론 감상 비평 쪽에서는 여기다 이제 더 적어야죠. 게이건도 있고 펄드먼도 있고. 어쨌든 오늘 배우는 미교론은 이렇게 된다. 작년에 에플랜드, 재작년에 에플랜드. 어? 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미교론 같은 경우는 나왔던 학자가 어떻게 된다? 또 나온다. 네. 그죠? 맥피, 어? 그쵸? 이 년 연속 나왔다는 얘기지, 그죠? 대체로 나머지는 비슷한 텀이 있어요. 요런 텀, 요런 텀. 그죠? 지금 얘네들 초출, 그러면 올해 꼭 하셔야 돼. 얘네들 초출, 요거 오래 하셔야 되겠죠, 그죠? 요 텀 보시고, 그죠? 요거 텀 보시고, 요 간격들 보시면 대체로 할 것이 딱딱 나와요. 요런 걸 내일 해드려. 어, 구체적인 거 내일 해드릴 거고, 오늘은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쫙 나올 수 있는 거 다 건드릴 겁니다. 이해 가죠? 어, 요걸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페이지부터 갑니다.
미술교육 역사입니다. 미술교육 목적, 내용, 고대입니다. 고대. 고대에는 내용이 드로잉 교육이에요. 드로잉 교육. 이거 외울 건 아니고 참고만 할 것. 이때는 만약에 시험에 나온다면 요건 나올 수 있어요. 인격의 조화로운 발달. 하지만 시험에 나올 확률은 어, 사십 퍼센트 미만 참고하시고. 두 번째, 플라톤. 요거 시험에 나왔었죠. 모방이다. 시험에 요거 나왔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도 모방이다. 요거 시험에 나왔었어요. 요 내용을 제가 좀 추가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요걸 좀 필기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료 준비를 좀 했어요. 화면이 늦게 뜹니다. 그때까지 잠깐만 여기 좀 보시면, 어, 고대 에, 미교론이지만 요거는 미학으로 같이 공부하셔도 이해하셔도 어, 무방하다. 여기에서 어, 소크라테스 요거까지는 아직 어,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플라톤은 시험에 나왔고, 아리스토텔레스 시험에 나왔고, 플로티누스는 아직 안 나왔어요. 요건 시험에 나왔, 어, 요거는 뭐 요렇게 할까요? 요건 나왔고, 나왔고, 요건 아직 안 나왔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심화이기 때문에 요거 동일하게 모방을 얘기하긴 하는데, 어, 반면에 차이점이 있다. 요건 서술 가능하다. 서술형 문제로. 그래서 요건 우리가 오늘 공부하자. 요 부분인데요. 동일하게 모방을 얘기하긴 하지만 일단 아리스토텔레스는 질료, 형상을 얘기한다. 요건 좀 외우시면 좋겠고, 요건 기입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예술은 진실된 재현이다. 아, 그러니까 모방은 모방이지만, 그죠? 모방은 모방이지만 약간 모방에 대한 입장이 좀 달라요. 플라톤은 단순한 모방, 여기는 진실된 재현. 그래서 예술은 모방이 곧 본질적인 특성이고, 어, 그래서 창조적인 모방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플라톤은 단순하게 외형을 보고 모방하는 것. 아리스토텔레스는 작가가 대상을 보고 어, 좀 이상화해서 작가의 생각이 뭔가 개입이 되는 개연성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기 집 앞에 정원이 있다. 그런데 여름에 막 소나기가 쏟아진 다음에 그 푸른 정원을 그리고 싶다. 근데 가만히 봤더니 칡넝쿨 같은 것이 좀 있고, 어, 그 칡넝쿨 같은 것이 보기 좋지 않아. 근데 플라톤 같은 경우는 그것까지 다 그려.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칡넝쿨은 그리지 않아. 이게 뭐냐면 작가가 작가의 생각과 지식을 바탕으로 자연을 좀 이상화해서 정말 멋있는 자연, 이상화된 자연으로 재현한다는 거지. 결국 그 모방은 단순 모방이 아니라 창조적인 모방이라는 거예요. 작가의 개연성, 작가의 필연성이 담겨져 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이 공부했는지 이해했는지. 어, 잠깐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아직 못 썼으면 네, 펜 잠깐 놓고요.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플로티누스 공통적으로 동일하게 주장하는 단어. 모방입니다. 모방. 자, 첫 번째 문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얘가 이미 시험 문제 나왔어. 모방이라고. 그렇다면 그 다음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두 사람의 차이점을 물어볼 수 있다. 자, 그러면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하는 모방의 차이점 얘기해 보세요. 플라톤은 단순 모방. 아, 너무 좋지 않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좀 더 창조적인 모방이다. 즉 작가의 정신, 작가의 사고가 어떻게 된다? 개입될 확률이 높다. 음, 이런 것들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게 심화 이론이에요. 그래서 우린 요거 어, 방금 처리했습니다. 요거 두 번째 내려갑니다. 플로티누스 시험에 아직 안 나왔습니다. 최소한 기입형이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외워두셔야 돼요. 플로티누스에게 우리가 신플라톤주의라고 합니다. 어, 플라톤의 영향을 받았다는 뜻이죠. 순수한 관념의 모방, 모방이 좀 다르죠. 이건 외워두셔야 되겠습니다. 여긴 창조적인 모방, 여긴 관념적인 모방. 예술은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뜻밖의 어떤 재현. 그러면서 유출설과 일자론을 제시하죠. 자, 유출설. 태양에서 빛이 방사되는 것처럼 초월적인 절대자로부터 만물이 유출된다. 아, 그래서 어, 일자가 있으면 일자로부터 이렇게 빛이 방사되는 거죠. 이렇게 빛이. 빛이 방사되고, 어, 요 빛에서 어, 어떤 인간의 정신이 파생이 되고, 정신은 또다시 자기 나름의 빛을 발휘하면서 정신으로부터 어, 영혼 파생이 되고, 영혼으로부터 이제 에, 물질계가 있게 에, 되는데, 이제 어두운 계열이다. 암흑의 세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파생이 됐기 때문에 이걸 유출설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그리고 일자로부터 나와서 일자론이다. 자, 반면에 모든 만물들은 상위 계열들을 따라하려고 한다. 이렇게 좀 더 승화하려고 한다. 좀 더 고상해지려고 한다. 좀 더 하루하루 더 나아지는 거듭된 삶을 살려고 한다. 뭐 이런 개념을 갖고 있는 것이 이 중세 교부 철학이에요.
일자론, 이건 외워두시고 유출설 외워두시고요. 요거는 충분히 기입형으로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조금만 제가 더 키워볼까요? 어, 읽어두시고, 어, 이건 좀 어렵지만 이 예지를 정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신. 그리고 영혼. 그죠? 정신. 그죠? 영혼. 그리고 자연 내지는 진료, 물질. 이런 것들은 요번 주 복습해서 끝내는 거예요. 더 길게 가지 말고. 얘네는 지금 최소한 기입, 저 서술형에서 사 점 중에 일 점으로 나온 거예요. 얘네가. 불과 몇 년 전에. 아, 그렇다면 당연히 얘네도 나올 수 있다. 꼭 정리하시고 넘어갑니다. 오른쪽에 중세미술, 미술의 목적 신앙보급입니다. 이런 것도 외워두셔야 돼요. 중세미술교육 신앙보급, 내용, 다양한 분야의 장인들, 공예, 길드죠. 길드. 길드. 길드는 상인들에서 결성된 상인 길드가 있고 수공업자들의 동작 길드가 있어요. 동작 길드. 이 동작 길드를 옹호하는 디자이너 및 사회학자, 사회주의자, 철학자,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 틀려도 괜찮아요. 내 앞에서 틀려야 돼. 시험장에서 맞고. 자신 있게 틀리자. 그래야 틀린 사람은, 틀린 대답을 하는 사람은 그거 다시는 안 틀리게 되거든. 틀린 대답이라 좋아. 대답할 수 있는 분. 어, 다시 물어볼까요? 동작 길드를 옹호했던 사회, 에, 사회학자, 디자이너, 어, 뭐 이렇게만 얘기해도 될까요? 윌리엄 모리스 정답입니다. 윌리엄 모리스.
윌리엄 모리스. 그럼 윌리엄 모리스는 어, 디자인에서, 디자인 역사에서 뭐라고 불러요? 미술공예라고 그래. 뭐라고 불러요? 미술공예입니다. 미술과 공예 혹은 미술공예. 어. 윌리엄 모리스에게 영향을 미친 사람이 있어요. 이름이 세 글자야. 아침에 혹시 스킨 바르고 오셨을까요? 존 러스킨. 방법은 엄격한 자아훈련이에요. 중세. 대가들을 모방합니다. 길드도 출제 한번 됐어요. 이것도 사 점짜리 중에서 가로 일 점으로 나왔었어요. 외워두시고요. 따라서 당연히 이 부분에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여러분들은 크게 원 내지는 인덱스 붙여서 윌리엄 모리스 미술 공예 운동 이렇게 좀 적어두시고, 음, 앞에 분은 이미 다 하셨네요. 그렇게. 좋아요. 그렇게 해서 이 부분은 복습. 그죠? 음. 내려갑니다. 르네상스 아직 시험에 안 나왔어요. 미술가 양성, 장인 양성, 중상류층 아마추어 교육, 이렇게 딱 이제부터 갈라지게 되죠. 미술에 대한 입장이 순수와 실용의 구분이에요. 순수와 실용의 구분. 요거 실용, 요거 실용, 요거 순수. 그래서 르네상스는 순수와 실용의 구분의 시대. 순수 예술과 실용의 구분의 시대. 자, 중세 길드, 엄격한 자아훈련은 계속 진행이 됩니다. 대가들을 모방하는 것은 계속 진행이 되고, 르네상스 미술교육 방법, 이거 매우 중요하다. 일단 초보자들이 대가들과 함께 모여서 작업합니다. 기교를 배워요. 원칙을 보여주는 작품을 함께 감상합니다. 미술 이론도 함께 배우고요. 문화의 특징을 토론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조각을 하게 되면 촛불빛을 이용해서 조각상을 그리도록 하게 됩니다. 그래서 끼아로스쿠로가 더 강하게 등장하는 거예요. 교육과정은 해부학, 인문주의자의 탐구가 바로 원근법이에요. 이게 바로 인문주의자의 탐구가 바로 원근법. 수학적 기반도 원근법. 자신들이 발전시켰던 미학, 비례, 조화입니다. 비례, 조화. 특별히 중요한 학자, 알베르티, 화해 법칙, 천사백오십 년대 발표한 회화론에서 예술에 대한 두 가지 주장. 첫째는 목표가 미다. 미. 미. 그, 요게 고대이고요. 요게 이제 중세가 우리가 넘어섰고, 여기가 근대 중에서 르네상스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십칠 세기, 요렇게 되죠. 어, 요 근대미학, 요 중간 요때를 기준으로 전근대, 근대 보통 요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막 일반적인 대화를 할 때, 아, 이렇게 전근대적이야 이러면 논리학, 수사학, 법학, 철학, 어, 종교학이 분리되지 않은 상태. 여기는 종교학, 철학, 윤리학, 논리학, 뭐 천문학이 분리된 상태. 각각의 장르가 분리됐다는 얘기예요. 자, 요때까지는 미라고 하는 애는 이건 선이어서 선. 같은 걸로 구분해 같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알베르티는 미를 따로 구분한 거야, 지금. 그래서 이 말이 중요한 말이라고. 미는 미야, 선이 아니고. 그 말이야, 지금. 둘째, 예술 수단이 자연의 모방이다. 요 미는 요걸 말합니다.
회화는 원근법을 배합시켜야 된다. 회화는 테마, 극적인 상황들을 담아야 된다. 사람들을 교화시키기 위해서 적절한 색감, 빛, 비율, 비례죠, 비례. 이런 건 외워두셔야 돼요. 작년에 알베르티가 나왔지만 또 외워두셔야 돼요. 작년에 나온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올바른 구축, 알베르티 그리드. 이거 작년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건 외울 필요 없고 많이 나온다면 요거 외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책에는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 부분은 외우셔야 된다. 특별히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 비례, 비례. 자, 카메라 이쪽으로 오시고, 자, 일 교시 이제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 일 교시 미교론을 했어요. 특별히 중요한 거 플로티누스 했고요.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의 모방은 이미 출제가 됐다. 요거는. 대신에 이것과 이거의 차이점 출제가 안 됐기 때문에 이거는 볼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얘는 아직 안 나왔다. 바로 요거인데요. 이거 매우 중요하다. 아, 이거 요번 주에 끝내자. 아, 그 다음에 이제 르네상스로 와서 어, 르네상스의 방법론. 이거 서술 준비하고, 그 다음에 알베르티 어, 기입형 준비를 하자. 요만큼 일 교시예요. 할 수 있겠죠, 그죠? 요만큼 하면 돼, 요만큼. 요만큼 하면 돼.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는 내일 나와요. 이걸 왜 해야 되는지는 바로 내일 딱 증명이 되면서 확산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잠깐 쉬었다 할게요.